네, 안녕하십니까. 티비 티스타티비 학교 상자 올해 첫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브로 형님 모르면은 이티스타티비 애청자가 아니에요. <laughs> 절대 모를 수가 없어. 그분을 모를 수가 없어. 이티스타티비를 애청자인데 페이스북으로만 봐도 그분이 애청자라는 거 무조건 알 수 있는데 에바 참치죠. 그죠? 그런 분들 그냥 상대 안 하는 게 나아. 근데 정말 그게 어려운 게 상대 안 하는 게 지금 <laughs> 어려워. 그죠? 제 방송에 뭐 채팅창에 막 올, 많이 올라가가지고 어, 다 막 금방금방 넘어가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아, 토스전이구나. 채팅창에 다 보인단 말이야. 한번 쓰고 나면 다 보여가지고, 예. 에바죠. 자, 어쨌든 네, 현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자, 쭉쭉 찍어주도록 감사하겠습니다. 이티형 며칠 전에 저그 상대로 스카웃 썼는데 이티 충이래요 이러시네요. 왜 이티 충이야? <laughs> 그 사람한테 똑같이 돌려주세요. 어. 님도 이티 보세요 이러면서 님도 쓰세요 라고 하면 되죠. 예. 스카웃 빌드가 아니, 되게 그냥 재밌는 빌드죠. 뭐 다른 빌드가 아니라 그냥 재밌게 게임을 하려고. 맨날 우리가 corsair zealot 찌르기 뭐 이런 것만 쓰다가 스카웃 같은 거 쓰면은 재밌잖아. 예, 우리는 그냥 재밌게 게임하려고 쓰는 빌드인데 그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면 안 되지 또. 예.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정찰. 일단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인데 사람의 전적이 굉장히 좋더라고. 그래서 이번 경기 좀 긴장 좀 하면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이거 zealot 찌르기 한번 가볼 만할 것 같은데 해볼까요? 그러니까 매너팔레까지 들어가주면서 좀 강하게 압박을 넣어주면은 사람이 좀 심각하게 아프지 않을까. probe 두 개가 났죠? 좋았다. 하나 더 짓고요. zealot 좀 확실하게 찔러볼게요. two zealot까지 찍으면서 좀 강하게 압박 넣어주고 그 다음 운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verlord 터치는 맛이 진짜 일품이야. 비싸긴 한데 스카웃이 비싸긴 한데 진짜 터치는 맛이 진짜 좋아요. 그죠? <laughs> 재밌어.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스카웃 쓰는 게 참 재밌어. 사실 two pylon 지었죠. 이거는 어 이제 zealot 뽑겠다라는 얘기고 zealot 나왔죠. 그래서 어떻게 수비를 할지는 봐야 되는데, 코어텍 올라가 주면서 상대방 괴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너팔로 굉장히 잘 들어왔기 때문에 어 괴롭혀 주는데 문제는 없고요. 자, 이 상대방 이제 중요한 거는 이 zealot 찌르기까지 어떻게 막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야 어피치인데 태블릿으로 왔는데 힘들어 죽겠어요 이러시네요. 야, 하루 지난 거 아니야? <laughs> 하루 지났는데 힘들었다, 힘들면, 힘들다고 하면 어떡해. 어어, probe 잡혔다. 아, 채팅창 보다. 자, 올라가고요. 일단 그래도 이걸로 좀 피해를 좀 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해볼게요. 피해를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잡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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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았어! 바보. 아, 이티 바보.
이건 잡아야 돼요. 아, 꼈어. 아, 사장님 되게 잘하시네. 사정거리 돌리고 잡았죠? 와, 이것도 못 잡아? 와, 너무 손해가 큰데. 그러면 사정거리 상대방도 돌리고 있고 이러면 또 무난하게 진행이 되는데 제 질럿치로 이득을 하나도 못 봐서 굉장히 안 좋네요. 어, 좋지 않다. 살려줘요 이러시네요. 아니 슈발로마, 하루 지났다고 하루. 어? <laughs> 아니 거기 가서 마음 먹기로 했으면은 좀 열심히 하세요. 예. 뭐 하루 지났는데 힘들다고 하면 어떡해. 뭐 어떻게 하라고. <laughs> 하루, 하루 지났는데 힘들다고 하면 어떡해. 한 일주일 있다가 힘들다고 얘기하세요. 그러면 좀 도와줄게. 어. 하루 지나고 힘들다고 하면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어. 이거 진짜 망했죠? 어, 망했죠? 지금 일단은 상황 굉장히 안 좋아졌고. 저만 질럿찌르기 했는데 이렇게 잘 막아버리면은 답이 없어. 그 다음에 사람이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버리면 진짜 답이 없는데, 빌드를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확실히 잘하네. 제가 컨트롤 실수한 것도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상대방이 probe 잘 뺀 것도 있, 있어요. 무난하게 지는 각이죠. 네, 맞아요. 무난하게 지는 각인데 그래도 무난하게 지면 좀 안 되니까 <laughs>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는 게 아니고 이겨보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서 심리전이야. 딱 여기서 상대방이 무슨 테크를 올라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다크를 준비할지 우리가 리버를 준비할지 생각을 해야 돼. 아, 리버랜다. 아니, 그 뭐냐, 다크를 준비할지 뭐 다른 걸 준비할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일단 상대방한테 요렇게만 보여줄게요. 예. 그러면은 상대방 이제 dragoon 나오고 앞마당 멀티를 하든 뭐 다크를 준비하든 뭐 준비를 할 텐데, 이렇게만 해놓으면은 상대방이 어 이거 다크인가 라는 의심을 좀 하겠죠. 그럼 옵저버를 좀 갈 텐데 저는 옵저버 생략하고 리버 먼저 갈 거예요. pylon 지었네? 여기다 지었다? 이거는 상대방 그건가? 다크인가? 물음표? 이거 수상하긴 하네요. 이거 다크일 수도 있겠다라 생각해보는데 그래도 리버 먼저 가자. 심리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리버가 먼저 나오면 무조건 좋아요. dragoon 싸움에서 리버가 먼저 나오면 무조건 좋기 때문에 제가 심리전을 좀 건 건데, 근데 여기서 다크가 나와버리면 제가 답이 없긴 하죠. 그래서 리버 먼저 가고 다크를 뽑을 거긴 한데 상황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사례 오나요? 어, 뭐야, 다크 아니잖아. 이걸 한번 찔러보겠다라는 그런 느낌이죠. 하지만 언덕에 있기 때문에 찔를 수 없다. 상대방 공격을 잘 막아냈고, 자, 옵저 뽑아내면서 이제 상대방 운영을 볼 텐데, 자, 어떻게 상대방이 또 들어갈지 어, probe로 정찰 한번 들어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아마 옵저버를 뽑아내면서 무난하게 좀 운영을 들어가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죠? 그러면 제가 옵저버 나온 다음에 상대방을 괴롭혀주면 되겠죠. 옵저버 나오면서 상대방 정찰 가고 앞마당 쪽 상대방이 지어져 있으면은 제가 가서 공격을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시점이죠. one reaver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는 게 바람직할 것 같은데, Cannon? Cannon 멀티였네요. Dark를 의식한 플레이긴 한데 상대방이 dark를 간지까지는 모르겠어. 어. 그래서 dark를 간지까지 모르니까 우리가 일단 dark에 대한 대비는 해놓고 어, reaver 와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데이, 쓰리 gate robotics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시야 싸움 그리고 reaver의 scarab 뭐 이런 것들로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서 자, 이득을 봐주도록 하면서 갈게요. 태워주면서 뒤로 빼고요. Scarab 가운데 뿅, scarab 가운데 뿅. 좋았다. 자, 이렇게 이득을 많이 봤죠. 자, 이러면 상대방이 지금 당장에서 버티는 그런 플레이가 어, 나오기 힘들고, 저 cannon을 때려주면서 점령 한번 해보죠. 자, 끝났죠? 어? <laughs> 어? 어? 자, 그래도 입구 쪽 뚫어냈고요. 예, 앞마당 멀티 깰 수 있는 상황이라 자, 깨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황 좋아졌죠? 그러면은 이러면은 reaver 다시 한번 뽑고 그러면서 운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까똑이 왔네. 까똑 꺼놨는데 잠시만요. 음. 게이트 늘리면서 이제 아둔 올리고 병력 찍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사례가 뭐 하는지? 자, 아둔 올렸네. Dark drop 생각하고 있네요. 뺄게요. 그러면 입구 쪽에 있으면은 제가 손해볼 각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Templar를 빨리 올렸고, 상대방 Templar에 의존하는 build가, build구나. 그러면은 이제 그 제가 forge를 지어 제끼면서 일단은 cannon 하나씩 지어주고 dark에 대한 견제를 좀 벗어나고, 좀 상대방 일단은 멀티 위주로 가는 어, 그런 플레이를 좀 보여줄 것 같, 같긴 한데, 아예 병력 위주로 병력 위주로 가는 플레이를 보여줄 것 같긴 한데, 그거에 대한 이제 수비를 들어가 줘야겠죠. Reaver 뽑아주고요. 자, 병력을 뽑아줍니다. 나쁘지 않다.
그리고 cannon 한 개씩 지어줄게요. 본진 앞마당. 견제를 안 당해야 앞마당 멀티 차이가 계속 벌어지는 거라 어, 의식하면서 게임을 들어가죠. 이거 짓고 이것도 짓고 상대방 추가제 몰래 멀티 체크해주고 게이트를 여섯 개까지 들리죠. 어, 게이트 많이 짓고 상대방의 추가적인 움직임 확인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eaver 뽑아냈고요. 그러니까 당장은 지금 제가 templar tech가 없기 때문에 어, 뭐 밀리각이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래서 reaver로 일단 한 타임 버티고 그러면서 멀티하고 상대방 templar를 좀 보유하면서 병력을 구성할 텐데 제 two reaver 나왔을 때는 zealot과 같이 어, zealot zealot과 같이 zealot들하고 reaver로 압박을 넣어주면서 운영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쁘지 않죠? 일단 뭐 첫 게임인데 초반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던 것 치고는 잘 풀어냈어. 병력 찍어요. Dark pylon, pylon 깨져. 음. 자, 앞마당 가스 캐면서 저도 templar tech 따라가 주고 그 다음에 cannon 한 개 지어주고요. Cannon을 어, 어. 자, 앞쪽으로 들어오는데 사례가 이거는 아니죠? 예. Dark로 그러면서 동시 뭐 견제를 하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외바 참치였죠. 셔틀 뽑고 이제 셔틀 나오면은 이제 육 게이트 늘어났기 때문에 또 육 게이트를 활성화 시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육 게이트로 압박을 들어가면 돼요. 그럼 이기는데? 어. 그리고 앞마당 쪽 견제 올 거니까 cannon 하게 지, 짓는다고 말했고 지으면서 templar 가면 되겠네요. 그죠? 일단 zealot 뽑고 그러면서 여섯 시 멀티 준비할게요. 근데 어쨌든 상대방과의 그런 싸움에서 방금 승리를 거둔 거기 때문에 뭔가 딱히 의식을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이 번, 삼 번 high templar, high templar 찍고 옵저버 있고 셔틀 나오면은 출발하면서 여섯 시 멀티, 공격 가면서 멀티, 공격 가면서 멀티. 이게 가장 기본적인 스타크래프트의 어... 운영 방법이라고 했어요. 그죠? 운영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운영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도 병력 많이 나왔고, 근데 저는 이제 two reaver가 있고 사실 high templar가 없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뭐 안 들어갈 필요 없거든요. 그죠? 사실 병력이 없는데, high templar라는 그런 핵심 유닛이 없는데 굳이 안 들어갈 필요는 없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 옵저버 있다라는 거 알기 때문에 옵저버 잡고 갈게요. 그죠? 저렇게 보면서 사람을 때리고 여섯 시 쪽 cannon 하나 짓고 사람을 zealot으로 어그로 끄는 거 피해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쁘진 않고 어, templar 보유하면서 이제부터 후반 좀 바라보면 되거든요. 상대방 이거를 일단은 안에 들어가서 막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골치가 아플 거예요. 어, 개이득이죠! 아우, 까비. 어, storm 여기 있어요? 태워주고. 자, 이 reaver는 storm 안 맞았어. reaver 하나는 살려! 아이, 섹스. 자, 그리고 왼쪽에는 굉장히 전투구조가 좋았던 게 zealot이랑 dragoon이랑 싸웠고 dragoon이랑 high templar랑 싸웠네요. 아이고, 제제. 이렇게 돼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가네요. 좋았다. 토스 리카오씨처럼 테란이나 저그할 때 즐겨 쓰시는 애착가는 build가 있으신가요? 이러시네요.